될 거, 이게 괜찮을 것 같아. 괜찮을 것 같아.
예. 어, 다행이다. 한 번에 뚝배기 안 날라왔어. 못, 못 써, 못 써, 다행이야. 일 팀 있지?
어, 있어, 있어.
나 연막 하나 날로 가는?
나 연막 아예 없어.
아, 그래? 나, 오케이.
연막 총만 있어.
됐어.
야, 이거 일 번 핑에 자리 먹을만 한가?
아홉 명. 나도 지금 위치를 모르겠네, 정확히. 야, 이제는 빨간 핑 쏴야 돼. 쏠게, 보이면.
어, 쐈, 쐈다. 원 잡혔다, 지원아. 어, 원 간다.
어, 나 간다.
타, 타, 타.
차 타자. 차 타, 차 타. 급해도 많이 아파. 어, 자, 먹을만 할 것 같은데? 자리?
어, 나도 그런 것 같다.
살짝 언덕 져 있네. 먹을만하네. 나이스. 어, 잠깐만, 씨발. 이거, 이건데.
저기, 이 방향?
왼쪽도 있는데, 왼쪽? 이 바위 것 같은데?
어, 그쯤이야. 아니, 언덕 뒤다. 어, 그 바위 뒤로 이동한다.
어.
어, 죽었어.
나이스. 근데 쟤 쏘던 애 쏘던데, 한 명 더.
어, 칠십오 방향?
히오스, 히오스 밖에 아니야?
그런 거 같아.
어, 뒤인데? 제발? 어, 쟤 누웠다.
여기 있다. 내가 잡았어. 아, 안 보여, 지금?
나이스. 어.
원 밖에서 버티는 건가?
모르겠어. 경박사 왜 안 뜨지? 못 버텨, 이거. 못 버텨, 못 버텨. 이거 나눠 있다고 봐야 돼, 나냐.
어, 그런 건, 그런가 보다. 야, 이거 원이.
이쪽 바, 바이드 한 명이랑 여기 한, 여기 한 명 있거든, 바이드. 바이드 한 팀이랑 집에 아까 그 혼자 남은 걔 낙하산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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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인가 보다, 그러면.
야, 나,
빨간색이 두 명.
그러면은 이거 이십 초밖에 안 남아가지고 연막을 뿌리고,
네. 차로 막던가.
어, 차로 박자.
너무 집, 집 잡혔네, 완전. 연막 다 썼다. 가자.
어,
걔 음악 뿌리고 나올라가네. 제발 가야 돼.
어, 나, 나 내려왔어.
안 타진다, 이거, 씨. 나이스, 잘 잡았다, 한 명 잘 잡았다. 야, 집 들어가지?
집 두 명인가 보다. 집 두 명인가 보다. 집 뒤에.
집 두 명. 나이스. 어? 라스트 하나! 집에 하나 아니야, 그럼?
그러는 거 같은데? 어디, 보여?
안 보여. 집 혼자, 집 혼자, 집 혼자 같은데, 이러면?
저기 안에 있나?
이러면 집 혼자다. 이거다, 이거. 여기, 여기, 요 안에 있네. 딱 보니까.
야, 여기 안에 있다. 마, 나왔어.
여기 있다!
나이스.
아, 뭐, 나이스!
바로 slick back. 뭐야, 이거.
<laughs> 나이스.
오케이. 플레이가 야무졌다.